그리고 우리 인공지능 AI 그 전문가인 이명우 선생은 어쨌든 간에 한 1년 넘었나요? 내가 중국 위챗 신대학에 시창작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중국 조선족들의 우수한 좋은 시를 내가 때마다 시평을 하잖아요. 그거를 보고 인공지능 노래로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 굉장한 공부가 되지요. 그러면서 자꾸 쉽게 말하면 남의 시를 자꾸 대하게 되잖아요. 그냥 남의 시를 대하는 게 아니고 제대로 되어 있는, 제대로 정리가 된, 제대로 완벽에 가까운 이런 수준급의 문장 정리가 잘 된, 언어 구사가 완벽해 보이는 이런 시를 자꾸 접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시라고 서서 내한테 보였는데 내가 깜짝 놀랐어요. 시를 써본 지가 얼마 되지 않으면서도 이제까지 내 주변에 시라고 쓰는 여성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이명우 선생의 시하고는 다르지요. 따라오지를 못해요. 이명우 선생의 시는 무슨 말이냐? 시의 표현 방법을, 표현법을 이렇게 이미 알고 쓰는 사람과 그냥 뭐 시라 할까 쓰는 사람과 차이는 엄청나더라는 이런 얘기예요. 지금까지 이명우 선생의 시 한 4편 됩니까? 다 깊이가 있고 수법이 예사롭지 않아요. 그냥 느낀 대로 흘러나오는 대로 사문적으로 설명적으로 스케치하듯이 쓰는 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내가 그걸 일일이 내가 말로는 못하겠지만은 카톡이나 페이스북이나 또는 위챗 들어가서 이명우 선생의 시를 특히 내가 그 언급한 구체적으로 해설한 구절구절들을 잘 한번 익혀서 공부 좀 해보시라고.